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고차 마켓의 박건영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국내 유일한 프리미엄 자동차 브랜드인 지금의 제네시스를 있게 한 대한민국 대표 대형 럭셔리 세단입니다. 편안한 승차감, 부드러운 주행 능력, 실내의 넓은 거주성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DH G330 모던 사륜구동 모델 준비했고요. 이 차량 옵션으로는 사륜구동 시스템, bi-function 기능이 적용되어 있는 HID 헤드램프, 블루링크가 적용되어 있는 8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 양통풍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1열 파워 전동 시트, 다기능 암레스트 등 옵션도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은 2016년형, 2015년 5월에 첫 등록이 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85,500km로 연식 대비 매우 짧은 키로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성능 점검표 보시는 것처럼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서 엔진 하체 부분 미세누유조차 없이 all 양호 판정을 받은 너무나 깨끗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가격 궁금하실 텐데요. 저희 중고차 마켓에서 1,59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 저랑 같이 자세하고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차량의 외관부터 점검해 보겠습니다. 먼저 차량의 색상은 대형 럭셔리 세단과 너무나 잘 어울리는 색상이죠. 깔끔한 블랙 바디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차량 역시 완벽하게 상품화를 마쳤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광이 너무나 예쁘게 잘 살아있는 모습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보닛의 전체적인 상태 보시면은 출고 당시의 외판 그대로의 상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사용감 정도는 있습니다. 자, 영상으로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전면부에 위치한 bi-function 기능이 적용되어 있는 프로젝션 타입의 헤드램프는 백화 현상이나 스크래치 없이 너무나 깨끗한 모습이고요. LED로 되어 있는 데이라이트 디자인 너무나 예쁘죠. 그 아래쪽에 위치한 LED로 되어 있는 포그 램프 역시나 디자인도 예쁘죠. 관리 상태도 좋습니다. 자, 전면부 하단 크랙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전면부 위치한 라디에이터 그릴 디자인 보시면은 역시나 제네시스답죠. 굉장히 웅장하면서도 고급스럽습니다. 저돌적이에요. 자, 운전석 헤드램프 역시나 컨디션 상태 너무나 좋고요. 자, 측면부터 꼼꼼하게 체크해 볼게요. 프론트 휀다 깨끗하고요. 자, 앞타이어 상태 한 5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스크래치 하나 없이 디자인도 너무나 예쁘죠. 고질뿐 없습니다. 자, 측면 썬팅 상태 앞쪽, 뒤쪽 깨끗하고요. 필러 부분도 깨끗합니다.
자, 제네시스 DH G330 모던 운전석 도어 트림 모습이고요. 마감재 보세요. 우드와 크롬으로 되어 있는 마감재 너무나 고급스럽고요. 하단 부분 스크래치도 전혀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자, 안쪽에 시트 상태 보시면요. 오, A급인 컨디션 너무나 좋아요. 쿠션감 잘 살아있고요. 뭐 해짐이나 뭐 찢어짐 전혀 없습니다. 자, 측면에는 시트 조절 버튼과 요추 받침 기능까지도 너무 고급스럽게 잘 위치해져 있네요. 자, 앞쪽 도어부터 또 꼼꼼하게 체크를 해볼 텐데요. 측면에서 보면 문콕 자국, 붓터치, 스크래치들이 잘 보이거든요. 제가 발견하는 즉시 말씀을 드릴게요. 오, 여기 스톤 칩 아주 미세하게 하나 있고요. 자, 리어 휀다 쪽 깨끗합니다. 자, 뒷타이어 상태 한 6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휠은 깨끗합니다. 좋아요. 자, 제네시스 DH rear 램프 디자인 너무나 고급스럽죠. 고지할 부분 없고요. 자, 리어 썬팅 기프 하나 없이 A급인 컨디션 너무나 좋습니다. 자, 트렁크 위쪽 찍힌 부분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자, 트렁크 도어 깨끗합니다. 네, 저희 중고차 마켓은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범퍼 하단 부분까지도 체크해 볼게요. 하단 부분 뭐 크랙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듀얼 머플러 적용으로 굉장히 또 스포티한 모습이죠. 좋습니다. 자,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네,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대형 럭셔리 세단 제네시스 DH G330 트렁크 내부 모습이에요. 굉장히 넓죠. 사용감도 같이 봐주세요. 깨끗합니다. 전 차주분께서 트렁크는 사용 거의 안 하신 것 같아요. 자, 동승석 쪽 리어 램프 역시나 A급인 컨디션이고요. 자, 리어 휀다 깨끗합니다. 자, 뒷타이어 상태 한 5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휠은 너무나 좋아요. 깨끗하고요. 자, 썬팅 상태 스크래치 하나 없는 모습이고요. 사이드 미러와 리피터 부분도 관리 상태 좋습니다. 자, 뒤쪽 도어에서 나오는 문콕 자국, 스크래치 하나 없고요. 앞쪽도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요. 자, 프론트 휀다 아주 미세한 샌드 칩 정도만 보입니다. 자, 나머지는 깨끗하고요. 자, 앞타이어 상태 한 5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휠은 네 짝이 다 특 A급으로 너무나 좋습니다. 네, 저랑 같이 너무나 매력적인 디자인을 가진 제네시스 DH G330 외관 상태 꼼꼼하게 체크해 보셨는데요. 너무나 좋죠. 만족스럽습니다. 자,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계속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제네시스 DH G330 모던 4륜구동 2열에 탑승했고요. 도어 트림부터 체크해 주세요. 우드 그레인, 크롬, 전체적인 블랙 컬러의 조화가 굉장히 고급스럽죠. 스크래치도 하나 없고요. 자, 시트 상태 보시면은 A급 컨디션입니다. 쿠션감 너무나 잘 살아있고요. 해짐이나 주름, 찢어짐 전혀 없습니다. 쿠션 상태가 좋다 보니 제가 앉아있는 이 자리가 2열에서는 가장 많이 앉는 동승석 뒷자리임에도 착좌감 너무나 좋아요.
역시 제네시스는 제네시스입니다. 좋습니다. 제네시스는 또 2열의 넓은 거주성을 자랑하잖아요. 이 넓은 공간성에서 나오는 여유 있는 헤드룸 공간, 그리고 legroom 공간 같이 봐주시고요. 굉장히 넓죠. 자, 센터 쪽 보시면은 에어 벤트, 디자인 너무나 예뻐요. 잘 구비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안쪽 보시면은 고급차의 상징입니다. 다기능 armrest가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버튼으로는 좌우 3단계 열선 시트, 동승석의 포지션을 변경해 줄 수 있는 walk-in device 버튼들 기능 잘 작동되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미디어를 조절할 수 있는 DIS 고급스럽게 또 장만 잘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면은 넓은 수납 공간과 함께 깨끗합니다. 12V 시가잭 잘 구비되어 있고요. 앞쪽 보시면요, 와이드한 컵 홀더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보시면은 트렁크 공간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스키-스루 도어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네요. 실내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시트 상태, 필러, 도어 트림, 천장 상태까지도 너무나 좋아요. 만족스럽습니다. 자, 1열은 2열보다 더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1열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제네시스DH G330 모던 4륜구동 운전석에 탑승했고요. 엔진 소리부터 꼼꼼하게 체크해 볼게요. 오, 역시나 제네시스답습니다. 이 정숙성 너무나 좋아요. 부드러워요. 핸들 떨림 당연히 하나 없고요. 자, 핸들 상태 보시면요, 가죽 마감 처리 잘 되어 있고요. 손에서 나오는 염분으로 인한 해짐 없이 A급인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자, 핸들의 좌측 보시면은 각종 미디어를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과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우측으로는 차량의 각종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트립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기능 버튼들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전면 클러스터 쪽 보시면은 중앙에는 4.3인치 컬러 TFT LCD 모니터 잘 마련되어 있고요. 양 옆으로는 시인성과 직관성 굉장히 좋은 슈퍼비전 계기판이 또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가셔서 차량의 센터 쪽 보시면요, 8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인데요. 블루링크가 적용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화질 너무나 깨끗합니다. 자, 주차하실 때 후방 카메라 중요하시잖아요. 잘 나오는 체크해 볼게요. HD급 화질로 굉장히 선명한 후방 카메라 모습 같이 보고 계시고요. 가이드라인까지도 잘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자, 그 아래쪽에 위치한 센터 fascia 보시면요, 중앙에는 고급차의 상징이죠. 아날로그 시계가 깔끔하게 위치해져 있고요. 양옆으로는 공조장치 시스템 버튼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미디어 조절 버튼들 깔끔한 디자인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면은 수납 공간과 함께 12V 시가지 파워 아울렛 2구, AUX USB 포트 잘 구비되어 있고요. 아래쪽 기어박스 쪽 사용감 너무나 없습니다. 깨끗해요. 칼라감도 너무나 좋죠. 자, 버튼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오토 홀드, 그리고 운전석 통풍 열선, 동승석 통풍 열선, 양통풍 시트 잘 구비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전방 감지 센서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면은 적당한 크기의 2구 컵홀더까지도 잘 비치되어 있네요.
실내 컨디션 어디 하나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대시보드 상태 너무나 좋고요. 자, 전면 유리 보시면은 전 차주분께서 또 썬팅 알맞게 해두셨고요. 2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블루링크가 적용되어 있는 하이패스 룸미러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외관 상태 그리고 실내 컨디션 너무나 좋아요. 거기다가 가격마저 너무나 좋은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자, 놓치지 마시고요. 나가서 남은 정보 계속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중고차 마켓에서 준비한 제네시스DH G330 모던 4륜구동 저랑 같이 자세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떻게 만족스러우셨나요? 연식 대비 매우 짧은 키로수에서 나오는 엔진 소리는 조용하면서도 부드러웠고요. 실내와 외관의 A급인 컨디션과 풍부한 옵션으로 정말 좋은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마켓에서 1,590만원, 1,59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요, 저쪽에 보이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마음마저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중고차의 기준, 중고차 마켓의 박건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